건설품질 명장 교육, 엘리베이터 승강장 도어 sill 설치. 승강기 설치 공사 작업 순서도입니다. 승강장 도어 sill 설치 공정은 출입구 설치 공사에서 이루어지는 공사이며 승강기 설치 공사에 있어서 전체 공정 중 중반부에 속하는 작업입니다. 출입구 설치 공사에서는 도어 행거 설치와 도어 sill 설치, 승강장 도어 달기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다음은 승강로 내부에서 바라본 승강장 도어 sill의 완성된 모습인데요. sill 설치 후 도어 행거 설치와 승강장 도어를 설치한 형태입니다. 카 내부에서 바라본 승강장 도어 sill 완성 형태는 다음과 같습니다. 승강장 도어 sill 앞부분에 재료 분리대를 설치한 형태이며 LH의 시방에 명시된 설치 모습입니다. 승강기 도어 sill의 안전 기준입니다. 먼저 모든 승강장 및 카 출입구에는 카 내부에 들어가는 하중을 견디도록 충분한 강도의 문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물청소나 스프링클러의 작동 등으로 인해 물이 승강로에 들어가지 않도록 각 승강장 문턱 앞에 재료 분리대를 경사지게 설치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충분한 강도란 카에 하중을 싣거나 내리는 동안 문턱에 작용하는 힘을 말하는데요. 힘은 카 출입구 문턱의 중앙에 작용하는 것으로 가정하며 힘의 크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승강장 문턱 설치 시방입니다. 문턱의 설치 목적은 각 층 출입구 바닥에 설치되는 경질 알루미늄의 횡재로서 삼방틀 및 승강장 부품 설치의 기준이 되고 승강장 출입문의 도어슈를 안내하고 궤도 이탈을 방지합니다. 보시는 도면은 승강장 문턱 설치의 이유와 도면상의 완성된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문턱 설치 시에는 먼저 문턱 지지대를 설치합니다. 표시된 바닥 마감선을 기준으로 승강장 문턱 높이와 적정 구배를 고려하여 문턱 지지대 설치 위치를 표시합니다. 표시된 문턱 지지대 설치 위치에 맞춰 수평에 맞게 삼 개소 이상 고정하고 수평계로 전후, 좌우 수평도를 확인합니다. 수평 확인이 끝나면 삽입된 앙카볼트의 와셔와 지지대 부분을 점용접합니다.
문턱 지지대 설치가 끝나면 문턱 설치를 합니다. 먼저 승강장 문턱 상부에 표시된 표시선을 확인하여 출입구 좌우 폭을 길이 방향과 직각이 되도록 표시합니다. 그리고 재료 분리대와 승강장 문턱을 조립한 다음 고정된 지지대 위에 위치시킵니다. 수평계를 이용하여 전후, 좌우 수평 상태와 출입문 표시선, 피아노선과의 이격거리를 확인하고 위치를 조정합니다. 이때 반드시 반복해서 수평을 확인해야 합니다. 문턱의 하부 브라켓을 지지대와 용접하여 고정하고 재료 분리대의 고정을 위해 승강장에 앙카볼트로 작업한 후 지지용 브라켓을 취부합니다. 그리고 건축바닥 마감선에 재료 분리대를 일치시키고 문턱과의 구배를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재료 분리대에 조립된 브라켓과 승강장 바닥에 취부된 브라켓 간에 용접 고정합니다. 보시는 사진은 이러한 순서로 문턱이 완성된 작업물입니다. 이렇게 승강장 각 층에 동일하게 수평을 유지하여 문턱을 설치하도록 합니다. 그럼 현장에서의 실제 문턱 작업을 보며 주요 체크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는 작업은 승강장의 문턱 지지대 설치를 시연하는 장면입니다. 먼저 설치 기준에서 말씀드린 표시된 마감선을 기준으로 승강장 문턱과 높이의 적정 구배를 고려하여 문턱 지지대 설치 위치를 표시합니다. 문턱 하부 지지대 설치는 전반적으로 승강장 문에 대한 모든 부분들을 출입문 개폐 시 소음과 의장 손실 및 승강장 도어의 슈가 이탈되지 않도록 하는 안전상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또한 문턱 지지대 설치가 된 후 보수공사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 설치 시 정밀성과 손끝 기술이 충분히 숙달된 분들이 설치하여야 합니다. 문턱 하부 지지대 설치는 승강장 도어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며 핵심 포인트는 가장자리 부분에 레벨기를 이용한 수평도를 맞추는 것입니다. 수평도는 소음 및 이탈에 대한 부분의 안전성을 확보하고 여기에는 신뢰성이 강조됩니다. 하부 구조는 지지대, 문턱 및 재료 분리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승강기 공정에서 지지대 설치와 문턱에 설치된 재료 분리대 설치까지가 승강장 문턱 작업입니다. 재료 분리대를 사용하는 이유는 하중을 분산하기 위한 문턱 도어 레일의 변형을 최소화하기 위해 사용하며 추후 건축 바닥 사이에 설치되는 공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경사도는 오에서 십 도를 유지하며 건축바닥 마감선과 일치시켜야 합니다. 영상과 함께 작업 순서를 확인해 볼까요? 승강로 안쪽 승강장 도어에 지지대를 설치하는 부분을 고르기를 하는데요. 먼저 지지대를 설치하는 곳을 표시합니다. 표시된 곳에 앙카볼트 작업을 위해 양 끝단 두 개소에 앙카볼트 자리를 작업하고 있는데요. 원칙적으로는 최소 삼 개소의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앙카볼트 작업 시 수평으로 타공을 하며 홀의 구멍이 큰 경우에는 앙카볼트를 한 단계 높은 것을 사용하고 일절 흔들림이 없어야 합니다. 이렇게 문턱 지지대 일 차 설치 위치 선정이 완료되면 가설치를 합니다. 문턱 설치의 주의사항을 설치 영상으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표시된 바닥 마감선을 기준으로 승강장 문턱 높이와 실간의 적정성을 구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문턱 지지대 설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설치 위치에 맞춰 삼 개소 이상의 앙카볼트를 이용하여 고정합니다. 이때 횡재의 모든 부분을 수평계와 레이저 레벨 게이지를 이용하여 수평도를 지속으로 확인하며 작업을 해야 합니다. 또 수평 확인 후 삽입된 앙카볼트의 와셔 부분은 점용접을 실시하는데요. 점용접은 두 개소 이상이며 용접살의 높이는 삼 밀리미터 이상이 되도록 합니다. 가설치에 대한 부분으로 정토크 조임을 하는 것이 아니라 흐트러짐이 없이 가설치를 하며 추후 이물질에 의해서 재료 분리대와의 이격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 표면에 이물질 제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지대 설치 위치 표시는 바닥 마감선을 기준선으로 잡고 지지대 설치 위치를 표시하며 문턱 구배와 문턱 높이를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그 후 지지대 고정을 하고 고정 시 충분한 용접과 점용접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하는데요. 수평계를 이용하여 일 차로 선정한 위치가 재료 분리대와 레일에 대한 부분이 맞는지에 대한 확인을 합니다.
확인이 끝나면 영상과 같이 건축과에 표시된 바닥 마감선을 확인하고 승강장 바닥면에 고르기 작업을 합니다. 만약 지지대의 기울기가 맞지 않는다면 수공구를 이용하며 높이를 맞춰주어야 하는데요. 수십 번의 높이를 측정하는 것이 바로 도어 장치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방법입니다. 문턱 설치 시에는 승강장 문턱 상부에 표시된 표시선을 확인하고 재료 분리대와 승강장 문턱을 조립한 후 고정된 지지대 위에 위치시킵니다. 그리고 수평계를 이용하여 전후, 좌우 수평 상태 및 출입문 표시선과 피아노선 간의 이격거리를 확인하며 위치 조정을 시행합니다. 바닥 마감선의 높이와 수평계를 이용하여 좌우를 동일하게 맞추기 위해 몇 번씩 확인 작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좌측과 우측에 대한 부분이 맞다면 일 차 지지대에 대한 부분을 고정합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피아노선을 기준으로 바닥 마감면과 레일의 중심부까지도 확인을 해야 합니다. 보시는 장면은 세 번째 중앙 부분에 대한 삼 개소 앙카볼트 작업입니다. 보시는 영상은 타공 작업입니다. 세 번째 앙카볼트 작업 후에 기울기에 대한 부분과 높이에 대한 부분은 다시 한 번 더 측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지대 레일 바닥 마감은 지그를 이용하는데요. 카와 승강장 틈새, 그리고 기울기 자체가 맞는지, 지지대에 대한 설치가 완벽한지를 확인한 후에 레일과 지지대에 대한 점 용접을 실시하여 이탈을 방지합니다. 이때 전체 용접이 아닌 점 용접을 실시하고 좌우의 점 용접이 끝나면 중앙 부분에 볼트 너트를 이용하여 고정합니다. 용접이 끝나면 수평계로 보이는 것과 같이 끝부분에 수평이 맞는지를 육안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반대편 부분 수평에 맞는다면 한쪽 부분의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 점 용접을 실시합니다. 점 용접까지 끝나면 바닥면과 높이를 확인하고 레일과 지지대를 취부합니다. 마지막으로 승강기 검사 기준법에 따라 카와 카운터와의 위치는 삼십 밀리미터 이내여야 하며 레일과 지지대를 일체형이 되도록 완벽하게 설치되었는지를 점검합니다.
시공 동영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지대 수평에 대한 부분과 바닥 마감선까지의 거리를 철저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엘리베이터 승강장 도어 sill 설치를 학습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